여러분, 어, 믿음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예전에 어떤 기자분이 아주 유명한 목사님에게 이런 질문했습니다. 목사님, 믿음이 무엇입니까? 그러자 목사님이 기자를 바라보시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자분, 계란을, 계란으로 바위를 치면 어떻게 된다고 생각합니까? 이렇게 묻자 기자는요, 웃으면서 당연히 계란이 깨지지요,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그러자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믿음이란 계란으로 바위를 치면 바위가 깨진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면 바위가 깨지는 것이죠. 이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것이죠. 이 믿음은요, 아, 우리를 보면 불가능해요. 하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을 보면 가능하다고, 어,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확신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을 잘 한번 읽어보십시오. 여러 번 여러 번 우리가 성경을 읽어봤지만 다시 초신자처럼 성경을 읽어보면요, 이런 얘기가 가득한 것이 성경 말씀입니다. 여러분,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어떤 일을 당했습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요, 왕의 신임을 받았어요. 그들은 이스라엘의 유대, 유대의 포로로 잡혀가서 환관이 되었지만 다른 환관들보다, 다른 사람들보다 열 배나 뛰어났습니다. 그래서 왕의 신임을 받게 되고 지방을 다스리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만들었어요. 엄청나게 큰 금신상을 만들고 두라 평지에 세웠습니다. 그리고 모든 신하들, 모든 백성들에게 다 그 금신상에게 절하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바벨론 언어뿐만 아니라 모든 언어로 다 말했어요. 절하지 않는 자들은 맹렬히 불타는 풀무불에 던질 것이다. 화덕에 넣어서 불태워 죽일 것이다. 라고 느부갓네살 왕, 그 당시에 최고의 왕이 그 명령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의 세 친구들 사드락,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요, 아, 그 금신상에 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런 모습들은요, 그와 경쟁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아, 발견되었고 고발했습니다. 왕은 그들을 불러다가 다시 한번 확인하고 풀무불에 던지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들이 왕 앞에서 했던 얘기가 무엇입니까? 왕 앞에서 그, 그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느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도 절하지 아니할 줄 아옵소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까? 오늘날 이런 일이 벌어진다고 생각합시다. 이 세상의 최고의 권력자가 신상을 만들고 이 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당신들 다 죽일 겁니다. 근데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냐고요. 믿음의 사람들은 이런 고백을 하시게 하겠죠. 믿음이 없으면 이런 고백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느부갓네살 왕은 이 말을 듣고 괘씸하다 생각해서 던져버립니다. 그들을 풀무불에 던져버렸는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들이 풀무불에 들어갔을 때 천사와도 같고 그 풀무불에 떨어지지 않았던 한 존재가 나타났어요. 그 가운데, 풀무불 가운데 왕이 그 모습을 봤습니다. 그들은 상하지도 않았고 불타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왕은 명해서 그들을 빼내라, 이렇게 그들에게 나오라 이렇게 명령을 했죠. 그들이 머리털 하나도 다 타지 않은 것을 왕은 보고요, 놀랬습니다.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이십칠 절에 보면, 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써 있습니다. 다니엘서 삼 장 이십칠 절, 총독과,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도 겉옷의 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왕만 본 게 아니에요. 그들의 옆에 있던 행정관들도 다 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느부갓네살이 충격을 받습니다. 진짜 너희들이 믿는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구나. 살아계신 하나님이구나. 그리고 명령을 내린 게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라고 명령합니다. 그 당시에 최고의 권력자가 이런 고백을 해요. 어, 앞에 써 있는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였, 구원하셨도다. 그러므로 내가 나 느부갓네살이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 같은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더라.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이니라. 아멘. 그 당시 최고의 권력자, 그 권력자가 아, 이런 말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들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할 뿐 아니라 그들의 지위를 높여줬습니다.
여러분, 이 세 사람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에요? 계란으로 바위를 치면 바위가 깨진다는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말도 안 되는 일이 이루어진다고요. 여러분, 이런 역사들이 성경에 가득하다고요. 정말로 가득합니다. 여러분, 구원에 대해서 출애굽기를 보면요, 잘 알려주는 내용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어, 민수기에 나오는 불뱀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불뱀을 만나 불뱀을 물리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늘 불순종했고요. 고라와 그리고 그 다단과 아비람이 반역한 사건 이후에 그 이후에도 계속 반역을 해요. 그래서 광야에서 불뱀이 나타나 그들을 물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였습니다. 모세가 간절히 기도해요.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구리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세워라. 그 구리뱀을 보는 사람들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그 구리뱀을 보게 됩니까? 그 말씀을 듣고 믿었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구리뱀을 보면 그 치료됐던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여러분, 놋뱀에 어떤 힘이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쳐다보면 구원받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을 알았던 사람들은 반대했을 수도 있어요. 왜 놋뱀 그 이방의 그 신처럼 그렇게 만듭니까? 근데 모세는요, 믿어요. 하나님께서 하라고 했으니까 난 해. 구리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매답니다. 그리고 불뱀에 물린 사람들, 아파하는 사람들, 죽어가는 사람들이 모세의 말을 듣고 구리뱀을 쳐다보면 구원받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놋뱀 사건은요, 나중에는 십자가 사건을 의미하기는 하지만 믿음의 원리는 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정한 방법대로 순종하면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히브리서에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말합니다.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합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요, 그 믿음을 다 갖고 있었어요. 그 믿음을 갖고 살았다고요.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아, 그것을 알았고 하나님을 믿었고 믿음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 아, 알고 믿는 것이죠. 아멘. 여러분, 이 세상이 진화된 것이 아니고 우연히 생긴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것이 믿어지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믿음을 확장시켜야 됩니다.
믿음의 선배들의 모양을 보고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와 있는 그 믿음의 선배들의 모양을 살펴보고, 아, 그들이 가졌던 믿음이 이것이구나 알고 우리가 그 믿음을 따라 사는 것이죠. 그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믿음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태풍을 만났습니다. 유라굴로 강풍이라는 그 태풍을 만나서 배는요, 아, 사망의 바다에 빠져 있습니다. 언제 엎어질지 모릅니다. 해도 별도 보지 못하고 폭풍 가운데 사람들은 절망하고 있습니다. 그 배에 탄 사람들이 이백칠십육 명이에요. 그들 가운데 사람들은 다 절망에 빠졌지만 바울은 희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물론 바울이 대표 선수죠. 그 옆에 누가가 있었고 아리스다고도 있었는데 그들은 희망이 있었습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것을 그들은 알았습니다. 그 바울은 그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기 시작합니다. 이제 배의 선장은 진짜로 배를 운행했던 그 선장이 아니라 바울이 배의 선장이 된 것이에요. 이제 바울은 그들에게 권면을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이렇습니다. 사진 한번 보죠. 지금 바울은 배를 타고 이렇게 지나서요, 아, 여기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렀, 이르렀습니다. 이 미항에 이르렀다가 아, 베닉스라고 하는 데로 사람들은 선장과 백부장은 가서 겨울을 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아, 이, 이 당시 시월 말부터 아, 삼월 달까지는 원래 항해하는 기간이 아니에요. 아, 항해를 하다가는 아주 난처한 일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항해를 안 했다는 기록들이 많습니다. 사람들이 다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겨울을 보내기로 했지만 아, 미항에서 베닉스까지 육십사 킬로미터였는데 여기를 가다가 폭풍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요, 어, 요 주변에 떠돌다가 아, 계속 정처 없이 흘러가서 거의 팔백 킬로미터를 흘러가는 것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수십, 거의, 거의 뭐 보름 동안 배를, 아, 운전하는 게 아니라 바람에 떠밀려서 해도 보지 못하고 별도 보지 못하고 캄캄한 가운데 밀려가고 있는 거예요. 이런 가운데 어느 정도 시기가 되자 바울은 하느님을 만나고 나서 그들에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이십일 절에 보면, 아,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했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했더라면 좋았을 뻔하였다. 그때 바울이 말했죠. 그는 선교 사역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아, 그 시대적인 배나 아, 또 시대적인 그 흐름이나 또 뜻도 다 알았습니다. 그래서 권면했지만 아, 백부장이, 백부장 율리오가 선장의 말을 더 신뢰했기 때문에 강행을 했던 것이죠.
하지만 그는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다. 마치 배 선장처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가 하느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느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이십사 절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가이사는 황, 로마 황제를 말합니다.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이십오 절 그러므로 여러분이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확신하는 것입니다. 한 섬을 만날 것이다. 여러분 십 일이 지나도록 보름도록 흘러내려왔어요. 팔백 킬로미터를 왔어요. 근데 뱃사람들도요, 이게 죽었구나, 꼼짝없이 죽었구나 생각할 때 아, 바울은 확신에 차서 말하는 거예요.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제 나타났다. 천사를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그리고 나는 그 하나님 말씀한 대로 그대로 될 거라고 나는 믿는다. 항해하는 자들 다 내게 주셨다. 여러분, 바울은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첫 번째 권면이 끝나고 다시 두 번째 권면을 합니다. 그 권면은요, 사공들을 도망치지 못하게 했던 권면이에요. 이십칠 절에 보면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그 바다, 이탈리아와 아프리카 그 사이에 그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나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육지에 가까워지는지를 사공들이 알았어요. 그리고 물을 재어보기 시작합니다. 물을 재어보니까 스무 길쯤 되었어요. 한 길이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된, 아, 일 점 팔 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스무 길이 되는 것은 아, 삼십육 미터 정도가 되는 거예요. 수심이 삼십육 미터 정도 됐어요. 다시 재니 열다섯 길이 됐어요. 그것은 아, 이십칠 미터 정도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배, 사공들은 뱃사람들이잖아요. 너무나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암초에 걸릴까 해서 이제는 운행하면 안 된다. 그래서 고물로 닻을 네 개를 내립니다. 고물이라고 하는 것은 배 후편을 말하는 거예요. 배 뒤편을 말하는 것입니다. 고물이라는 단어는 배 뒤편에, 원래 배 앞에다가 닻을 내리는데 지금은 폭풍이 치는 시기이기 때문에 배 뒤편에다가 닻을 네 개를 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밤이 이제 새고 낮이 밝아오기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잘못하면 배가 파산, 밤에 파산되면 다 죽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해가 이렇게 뜰 무렵쯤 사공들이 도망치기로 작정을 합니다. 자기들만 살겠다는 거예요. 그들은 믿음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고 그 말씀을 바울이 전해줬지만 사공들은요, 그걸 믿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작은 배를 내려서 어, 이물이라고 하는 것은 배 뒤편을 말하는, 아, 배 앞편을 말하는 것입니다. 배 앞편에다가 아, 그들은 닷을 내, 어, 걸고 내리는 채 하면서 거룻배라고 하는 것은 작은 배를 말하는데 작은 배를, 작은 배를 바다에 내려놓고 그것을 타고 사공들이 도망가려고 할 때 바울이 그것을 보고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로마 군인들에게 말합니다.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않으면 너희가, 우리가 다 구원받지 못한다. 왜 바울이 이렇게 말했을까요? 하나님께서 그 말씀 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네가 가해 앞에 서야 되고 또 어, 하나님께서 너를 너와 함께 항해하는 사람들을 다 너한테 줬다. 바울에게 줬다. 그러니까 이 모든 배에 있는 사람들이 다 아, 사도 바울이 생각할 때는 다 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말하고 어, 알려주자 백부장이 아, 이제 거룻줄, 배에 매달려 있는 거룻배가 매달려 있는 그 줄을 끊어버립니다. 사실 바울이 뭐 배를 끊어버리라고 한 건 아니에요. 그들이 이제 과격하게 행동을 했던 것인데, 그래서 그 작은 배들이 다 없어지게 된 거예요. 그리고 사공들은 배에 남겨 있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 되고 아, 바울은 세 번째 권면을 합니다. 세 번째 권면은 무엇이냐면 음식을 먹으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하는 것은요, 확신했기 때문이에요. 이제 섬에 걸리게 땅에 도착하게 될 것이고 그러려면 힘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먹기를 권면하는 것이죠. 이들은 아, 이 태풍 가운데 살 소망이 없었기 때문에 음식도 먹지 않았어요. 그리고 어, 음식을 먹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자기들의 신이 구원해 줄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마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삼십삼 절에 보면 날이 샘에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을 먹기를 권하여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흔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아멘. 여러분, 사람들이 먹지 않는데 바울이 계속 권면하는 거예요. 먹으라고. 먹어야 산다고. 너희들을 구원하기 위한 것이라고. 그리고 축사하고 마치 예수님께서 축사하고 떡을 내어주는 것처럼 그들에게 떡을 떼어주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다 안심하고 믿음에 찬 바울의 모습을 보고 그들은 다 안심하고 떡을 받아 먹습니다. 여러분, 어제도 제가 요나 얘기했는데요. 요나는요, 요나가 배, 요나가 배에 없을 때 그 사람들은 구원을 받았어요. 요나를 바다에 버리자 구원을 받았어요. 근데 오늘 말씀은요, 반대예요, 반대. 바울이 배에 있어야지 구원을 받는 것이에요.
이렇듯 바울을 통해서 그들은요, 구원에 대한 확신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받아먹고 그들은 이백칠십육 명의 그 사람들은요, 배부르게 하고 힘을 얻었어요. 그리고 밀을 이제 다 버립니다. 어차피 배가 파손될 것도 이제 믿어요. 알고 있어요. 배는 손상되지만 너희들은 하나도 생명을 잃지 않을 것이다. 이것을 이제 그들은 믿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밀을 다 바다에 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삼십구 절부터 그들은 이제 고전분투를 합니다. 날이 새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경사진 해안길로 가다가 모래톱에 걸리게 돼요. 배가 모래톱에 걸리고 그들은 배가 파손이 되기 시작합니다. 배 뒷부분은 파손이 되고 그들은 그 물결 안에서 혼동을 내리다가 군인들이 죄수들을 죽이자고 할 때 백부장 율리오가 바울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명령하고 널조각이나 배 물건을 타고 다 땅에 내리도록 하게 된 것입니다. 마침내 사십사 절에 보면 사람들이 다 상륙하게 된 것입니다. 구조가 된 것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이 일이 제가 급하게 말했지만 이 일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통해서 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에요. 마치 노아 시대의 그 방주처럼, 마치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그 모형처럼 이렇게 된 것입니다. 믿음의 그 사람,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사람들이 이백칠십 명이 넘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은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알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믿는 사람들은요, 구원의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진 믿음이 무엇입니까? 구원의 약속이 무엇입니까? 우리 마음에 새겨져 있는 구원의 약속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사도행전이나 로마서에 보면 이 말씀이 써 있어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 약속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약속을 믿어야 돼요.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믿으면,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면요, 오늘 예수님을 믿는 그 사람에게 이 약속의 말씀을 전해줄 수 있는 거예요. 병원에 누워있는 그 사람에게도 이 말씀을 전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사지를 헤매는 사람에게도 이 말씀을 전해줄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믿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구원의 약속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담대하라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상을 이겼노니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겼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세요. 그리고 담대하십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우리가 가져야 될, 그리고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새겨야 될 약속이 무엇입니까? 구원의 약속이 무엇입니까? 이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여러분, 이 부활의 이 약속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우리는 오늘 하루도 담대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이 약속 믿으면. 몸은 어떤 것이 나를 해칠 수 있어요. 이 육신은 죽일 수 있단 말이에요. 세상의 권력자도 차사고를 당해서도 죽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내 몸 안에 있는 그 영원한 생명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어요. 우리 이 약속을 믿고 우리는 담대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믿음으로 이 하루를 살아갑시다. 사람들에게 담대한 모습으로 살아갑시다. 물어보는 자에게는, 구원에 대해서 물어보는 자에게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약속의 말씀을 또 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